The sweet love story that is older than the sea.
네. 네, 한 번씩 제가 호출하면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네. 자, Parisian 느낌을 담아서 케이프 코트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딱딱하지 않은 그런 전형적인 워-, 외투 스타일에서 벗어나서 망토를 케이프라고 하잖아요. 망토 스타일의 코트를 이렇게 layered해서 다른 소재와 함께 꾸며드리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봤어요. 자, 가은 씨 이쪽으로 잠깐만 나와주시겠어요? 네. 자, 이제 외투하고 이 망토를 겹쳐서 입었는데, 여러분들 이런 저기 액세서리나 이런 저기 layered된 이런 망토를 같이 걸쳐주시면서 망토를 한번 잠깐만 이렇게 벗겨볼게요. 코트만 입었을 때는 밋밋하죠. 근데 두 개를 같이 다시 한번 겹쳐봐 보세요. 이 그 외투의 길이에 따라서 또 액세서리의 위치에 따라서 정말 다른 룩이 또 연출되거든요. 이런 깃에다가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액세서리와 또 외투의 길이에 따라서 자기의 스타일이 전혀 달라진다는 거. 키도 더 훨씬 커 보이고 어떠세요? 아까 요 느낌하고 파티에 가실 때는 이런 악센트 주셔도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퀸카로 살아남기를 바라시죠? 네. 자, 잡으시고요. 네, 자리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우리 리사 씨 이쪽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보시면은 딱딱한 스타일의 이런 울 코트와 얇은 레이스와 니트 소재와 또 천 소재의 벨트, 또 이렇게 그 코사지하고 여러 가지 중주가 삼중주, 사중주가 같이 하는 거예요. 요런 액세서리와 여러 가지 소재를 mix and match 시켜셔가지고 옷을 입으시면 더 이제 멋스럽게 얇게 점여졌다고 그러죠. 이렇게 얇게 layered를 시키시면 멋스러운 그런 이제 패셔니스타가 되실 수 있는 거예요. 두껍게 두껍게 이렇게 덧바르지 마시고 얇게 얇게. 네. 자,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자, 네, 요 액세서리는 잠깐만 이쪽에 좀 받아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전형적인 코트에 레이스 잠깐 풀어주세요. 레이스 원피스 드레스를 입었어요. 자, 이렇게 입으시고 어떻게 했죠? 제가 약간 좀 로맨틱한 이런 깃털. 요즘에 또 겨울에 퍼, 깃털 요런 게 또 소재잖아요. 오늘의 쇼에도 액세서리에 많이 깃털이 코사지랑 이렇게 같이 해서 연출 소품으로 쓰였듯이 이렇게 이런 목걸이 같은 거 시장에 나가시면 백화점에 가시면 다 있어요. 간단하게 하나 더 얹어주셨다는 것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제가 또 한번 룩을 바꿔볼게요. 코트를 한번 벗어봐 주시고요. 니트 가디건을 한번 걸쳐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른 룩이 됐죠. 꼭 원피스 드레스는 정해져, 정해져 있는 외투랑 같이 입으란 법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액세서리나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원피스는 굉장히 심플한 라인이에요. 근데 요즘에 트렌드가 어떻게 되죠? 심플하게 라인을 입으시되 액세서리는 되도록이면 볼드하고 화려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요즘에 세련됐단 말을 말씀을 많이 듣죠. 제가 아까 화장법이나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요즘에 좋아하는 스타들의 그 느낌도 청순 글래머형, 또 패션은 심플하게, 액세서리는 화려하게, 화장은 눈썹 라인은 뭐 아주 소박하게, 아이라인은 시크하게, 좀, 좀 그 뭐 스모키 화장이라고 하죠. 그런 것이 뜨듯이 이렇게 해서 화장하고 머리 스타일까지 같이 이렇게 하시면은 좀 아주 그냥 튀는 킹카로 파티에서 아우 멋있다 이런 말씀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자, 잠깐만 그냥 서 계시면 되시고요. 자, 나머지 세 분 우리 고객 모델님하고 같이 나와주세요. 네, 나오세요.
Let the beat control your body. Let the beat control your body.
자, 제가 저 고객 모델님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모델님은 그냥 저한테 가까이 오라고 <laughs> 시킬 수는 없잖아요. 잠시만요. 리사 씨가 일어나셔가지고 코트 벗어주세요. 자, 보시면 아까는 이렇게 하시고 패션쇼를 하셨죠.
가디건에 이렇게 단순하게 입으셨을 때 코트를 또 레이어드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케이프 코트를. 자, 자, 요렇게 해서 또 레이어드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우터의 길이감에 따라서 또 스타일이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다가 또 믹스, 좀 믹스하신 게 있다면은 스트라이프를 입으실 때는 되도록이면 액세서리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가벼운 bangle, 요 정도. bangle을 또 빼면 스타일이 어떨까요? 되게 허전해요. 그죠? 보이세요? 예. 가벼운 bangle. 요런 거는 꼭 한, 하나씩 패션 아이템으로 갖고 계시면 굉장히 유용해요. 예. 그리고 여기다가 일단 좀 팔이 많이 보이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짧은 케이프 코트니까. 자, 장갑을 또 여기다가 mix and match 시켜볼게요. 조금 목이 긴 장갑 있잖아요. 요런 걸로 고르셔가지고, 자, 짧은 것만 있으시면 긴 거 하나 장만하셔서 이렇게 케이프 코트에다가 같이 매치시키시면 좀 젊어 보이지 않으세요? 그냥 고정적인 스타일의 코트를 입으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코트를 갖고 계시면은 연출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침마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그냥 좀 가볍게 예, 하셔가지고 다시 연결시키셔가지고 요거를 목걸이로도 또 활용을 하시라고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요. 그리시고 카우치, 파우치백 있죠? 좀 이렇게 블링 블링한 스타일의 그런 백을 딱 들으시면 party wear로 손색이 없다는 거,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예, 또 목걸이 하면 또 시선이 위쪽으로 가죠. 시선이 위쪽으로. 젊으신 분들은 아까처럼 벨트로 하셔도 되지만 나이가 있다 싶으시면 시선이 항상 여기 목 주위에서 이렇게 머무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어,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얼굴도 환해 보이고 반사되잖아요. 액세서리에 얼굴이. 예, 그렇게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그냥 단순한 요런 가디건하고 우분 소재 조금 그 glittering한 그런 소재의 이런 치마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런, 요런 걸로 러플러플한 요런 치마 느낌하고 니트 소재하고 어떠세요? 위에도 우분 소재하고 같이 맞춰 입으셨으면 더 나이 들어 보이셨을 거예요. 근데 좀 이렇게 소재가 전혀 다른 극과 극의 그런 느낌을 같이 mix and match를 입으시면 활동적이고 편안해 보이고 본인이 편안해 보여야지 상대방한테도 편안함을 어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근데 여기다가 파티를 가시게 되면은요, 꼭 액세서리를 해주세요. 자, 이걸 한번 떼어보세요. 액세서리를. 예.
예, 이렇게 떼보시면 목걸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직장에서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그냥 집에 간단하게 우리 모임 있을 때 근데 여기다가 액세서리를 딱 하나 얹으니까 파티복으로 또 이렇게 딱 호환이 되죠. 요즘 호환, 호환룩이 많아요. 왜? 시간이 없고 바쁘기 때문에 한 번 입고 나갔을 때 여러 가지를 해야 되거든요. 원스톱 숍도 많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또 요렇게 파티룩으로도 호환할 수 있다는 팁이에요. 어떠세요? 좀, 좀 재밌고 새롭지 않으세요? 예, 예. 요런 거는 항상 제가.